네, 인투TV 대놓고 PPL. 오늘 경기가 펼쳐질 곳은 인천 동구 금곡동 배다리거리 근처에 있는 송미옥이라는 복집입니다. 복집. 제 왼쪽에는 면식 류병희 선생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오른쪽에는 주식 김갑봉 선생 나오셨습니다. 예, 오늘 네. <laughs> 역시 주식 선생. 예, 오늘 펼쳐질 송미옥에 대해서 주식 선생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주시죠.
유래를 파악하기 어려울 정도로 오래됐고요.
아, 그렇습니까?
역대 민선 시장님뿐만 아니라 관선 시장님들 다 두루 거쳐갔던 곳이고, 인천의 내로라하는 술꾼들은 한 번씩은 다 거쳐갔던 인천을 대표하는 향토 음식점입니다.
네. 예. 네. 아, 그렇습니까? 자, 그러면 긴 말 없이 경기가 펼쳐질 송미옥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죠?
아, 그렇죠.
야, 64년이요?
1964년 표창장입니다. 예, 인천시.
어마어마하네요.
최소한 64년부터 50년 이상 된 집이란 말씀이시죠?
네. 네. 그 전부터 있었다는 얘기죠. 네, 저분들 다 인천 시장님들이시죠.
예, 저 관선시장님들.
관선 시장님들이시고, 네.
저게 다 찍지도 못했는데 표창장이 아주 1층에 그득하더라고요.
그렇죠. 네, 네, 뭐, 이름도 잘 모르겠습니다.
아, 저거죠?
가격표 나와 있죠.
가격표죠, 가격표.
예, 가격표.
저건 복어인가요?
네, 복이죠, 복.
아, 복어가.
예, 복이고.
보고.
네, 네.
아, 거의 뭐 가게 자체가
야, 저
그래서 이분들이 이제
골동품이네요.
네네.
민선 시장님들이시죠. 송영길 시장님, 박남춘 시장님, 네, 네, 사진 있는 거는, 네, 안상수 시장님, 유정복 시장님, 네, 다 있습니다.
저 이제 사진 있는 건요? 네네. 거의 가게 자체가 박물관이더라고요.
네.
거의 70년대 분위기.
예, 아, 이제 들어갑니다.
아, 나왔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저 들어가는데요.
네, 네, 이제 저거는 이제 찍어 먹는 소스죠.
예, 찍어 소스요.
네, 무를 같이 넣어놨죠.
저는 이 집 밥도 맛있었습니다.
아, 저 콩밥인데요.
아, 예, 밥알이 입안에서 춤을 추죠.
아, 이게 뭔가요?
네. 아, 이게 이제 이게,
복어 껍데기.
아, 복껍데기.
<laughs> 복껍데기.
네.
복껍데기.
네, 예, 네, 네.
꼬독꼬독한 맛을 자랑하고.
이야, 저 진짜 이거 정말 맛있었는데요. 이거 국물이 좀 특이하던데, 뭐 어떻게 좀 설명 좀 해주시죠.
아, 저 이제 그 중탕입니다, 중탕.
중탕.
예, 예, 예. 육수에다가 된장을 풀어서 중탕으로 끓입니다.
예. 야, 저 밑작업.
이제 밑작업 굉장히 중요하죠.
항상 밑작업 중요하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밑작업.
기초가 튼튼해야 맛있죠.
예, 기본. 네, 기초가 튼튼해 맛있죠. 예. 아, 이거 진짜 국물이 너무 맛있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국물이 진짜 맛있고요. 거기다 이제 미나리까지 얹었으니까.
예. 약간 된장 맛이 나던데.
아, 된장을 풀었습니다.
아, 된장을 풀었습니까?
육수에 된장을 풀어서 여기서 바로 끓여온 게 아니라 한번 주방에서 끓여서 내오는 겁니다.
예. 예. 아, 그렇습니까?
중탕으로, 그것도 중탕으로.
아, 중탕으로.
예.
역시, 예, 면식 선생.
역시 미나리 먼저 먹어야죠.
미나리를 면 먹듯이 드시죠? 면식 선생.
그렇죠. 예.
미나리는 살짝 데쳐서 먹는 게 향과 식감이 중요합니다.
아, 그렇습니까? 아, 그래요?
그렇게 먹어야.
그래서 너무 또 삶으면 질겨요.
맞습니다.
예. 그리고
또 한 번 더 들어가시는데, 면식 선생.
또 먹죠.
그렇죠.
공격. 야, 저 뒤에 저 뿌리는 건 뭐죠?
부족한 거죠.
아, 식초죠.
살짝 나는데, 식초.
식초. 네.
저걸 뿌리면 어쩜 뭐가 다른가요?
아, 상큼해지죠.
상큼해집니까?
산미를
네.
진짜, 진짜 면 드시는 것 같지 않습니까? <laughs> 미나리를?
네, 네, 네. 미나리면.
<laughs> 미나리를?
<laughs> 네.
호로록.
호로록.
네, 네, 네.
네, 네, 네.
예. 네.
사실 미나리 이렇게 듬뿍 떠서 저렇게, 예, 저렇게 듬뿍 떠서.
진짜 저렇게 먹어야 되는데 주식 선생님이 시범을 보여주시는 거죠. 주식 선생님께서 어떻게 먹으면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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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저도 뭐 먹는 건 똑같습니다.
아.
많이 가져가고 조금 먹죠?
<laughs> 네. <laughs> 누가 가져갈까봐 <laughs> 그런 거고요.
<laughs> 네.
네.
근데 저 미나리랑 국물은 리필을 해주죠. 네, 리필 해주죠.
리필 해주죠. 리필 해줍니다.
네네네.
네, 리필 해주고.
드시다가 부족하면 말씀하시면.
네.
저 복껍데기. 야, 저거 식감 한번 설명해 주시죠.
복껍데기요. 아, 오독오독 꼬독꼬독.
오독오독 꼬독꼬독.
네, 네, 네.
입에서 아주 그냥
옛날에 쫀득이 먹는 것 같아요.
아,
네.
쫀득이. 근데 쫀득이보다 훨씬
쫀득이.
네.
식감이 좋고 쫀득이 향은 안 나니까요, 당연히.
네네. 예, 근데 저는 저거 되게 비릴 줄 알았는데 비리지가 않더라고요.
비리지 않죠.
아, 진짜 신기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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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생선 껍데기가 저렇게 비리지 않게 먹을 수 있을까?
근데 이 집은 요리하시는 분이 제 그냥 느낌인데 일식 베이스의 어떤 실력, 예,
네네. 예. 느낌이신 거죠? 아, 느낌이신 거죠?
<laughs>
예, 예, 예.
느낌입니다.
개인적 추정.
실력이 추정입니다.
개인적 추정.
예,
<laughs>
네.
저렇게 이제 미나리를 다 먹고 나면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 다음부터 이제
본 게임으로 들어가는 건데요.
네네.
네.
저 두부와 버섯.
두부도 맛있고 버섯.
아, 두부 먼저 먹고.
일단 두부하고 버섯을 먼저 먹고, 네.
아, 진짜 친구입니다. 진짜, 아.
사실 저는 이 집을 가고 나서 거의 인생 맛집이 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인생 맛집. 면식 선생.
계속 가고 싶은
면신이 방금 두부만 먹었죠?
네, 두부만 먹었죠. 이제 국물.
네, 일단 두부로 일단 간본 다음에 두부랑 같이 먹죠.
그 다음에 이제 버섯 들어가죠. 이제 버섯 같이 들어가죠.
버섯 같이 해서 같이.
그렇죠. 같이 들어가야 돼요.
네.
국물 진짜 맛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는 표현밖에 못 하겠는 게 얼큰하고,
된장을 풀었음에도,
오, 아, 면식 선생.
자, 표정으로 <laughs> 말해주죠.
네, 된장을 풀었음에도 굉장히 깔끔하죠.
<laughs> 예, 예. 깔끔한. 저 반찬은 뭐죠?
깔끔한 미나리입니다.
저 미역이요.
미나리, 아니 미역.
네, 미역이요.
미역을 이제 해서
예.
자, 살코기와
같이 쌈 싸 먹죠.
저거는 무슨 맛이?
새콤달콤 시큼합니다.
아, 새콤달콤 시큼.
예.
아, 진짜.
이 신 거를 먹어야 몸이 좋아지잖아요.
예, 시큼한 거가 몸 좋다더라고요.
유연해지고 굉장히 맛있는 거죠.
네.
네.
자, 저 밑저거반 저 소스도 진짜 맛있었는데요.
아, 이제 살 먹는 거죠.
이제 살코기.
예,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복어 공략에 들어가는데요.
예.
야, 드실 줄 아시죠?
저는 파를 얹어서 먹습니다.
파를 얹어서요.
네.
파가 몸에 좋습니다. 파가.
네.
감기도 몰아내고.
아, 진짜 맛있습니다.
네.
끄덕끄덕 하십니다.
예.
끄덕끄덕.
인정.
네, 인정.
이번에 국물이랑 같이.
네, 국물. 아, 저기다 국물이 진짜 맛있더라고요, 저거.
네.
저건 국물이 최고입니다. 최고.
저 김치도 맛있고요.
네.
깍두기도 맛있고요. 저 밑반찬도 다 맛있습니다.
네. 원래 복어가 해장이 좋잖아요?
근데
사실 이거를 제가 그날 먼저 시켰어야 되는데,
근데 이 집은, 네. 아, 예.
이게 이제 주식 선생이 오판을 좀 하셨죠.
예. 네, 제가 미리 한 줄 알고, 아무튼 저렇게 이제 복어 튀김입니다.
예.
미나리 튀김하고, 선티 후탕.
네. 그러니까 튀김을 먼저 먹고 튀김에 소주 한 잔 하고 이제 탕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 깜빡하는 바람에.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제가 이렇게 깜빡하는 바람에 좀 늦게 나오긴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꼭, 예, 선티 후탕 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진짜 네. 꼭꼭 선튀 후탕. 예, 꼭 반드시 선튀 후탕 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게 이제 복어 살인데요.
자, 복어 살.
저는 이 집에서 미나리 튀김을 처음 먹어봤습니다.
아, 저 복어 튀김 말고요.
아, 요거 먹고 이제 나올 건데요.
저 나옵니까?
예.
아, 저 복어 튀김 맛있더라고요, 저거.
야, 지금도 생각나네요. 군침이 돌고 있습니다.
저 보이는 게 저기 고추튀김 같이 생겼어요. 처음 봤을 때는.
네네네. 그냥 야채 튀김인 줄 알았어요.
상큼하더라고요.
예.
근데 저는 진짜 깜짝 놀랐어요.
예. 튀김은 이렇게 손으로 먹어야죠.
이 미나리.
네, 맞습니다.
예, 젓가락 필요 없습니다.
예.
예, 손으로 그냥 집어서 덥석 집어서 먹어야 되는 거죠.
예.
아, 이제 나오죠?
예, 그게 이제 튀김에 대한 얘기.
아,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아, 이 미나리.
야, 미나리.
이게 미나리 저 튀김이 상큼하고, 예, 그냥
아, 예.
진짜 맛있었습니다.
다 미나리예요, 미나리.
미나리, 진짜 미나리.
네네.
예, 미나리. 미나리.
저거 튀길 생각을 어떻게 하셨을까요? 와, 좀 맛있습니다.
굉장히 맛있어요.
진짜 맛있었습니다. 처음 먹어봤는데,
아, 이 선생 끄덕끄덕 인정.
네, 맞습니다.
네.
예.
계속 인정하는 맛이에요. 이 집은.
아, 이 집은 연속 계속 인정.
연속이.
네.
아, 이제 들어가죠. 이제 저 복어 살, 저거 진짜 복어 살 나오거든요.
아,
진짜 꽉 찼습니다. 저 탕수육인 줄 알았어요.
김이 그냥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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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뽀얗죠?
예.
뜨거.
네.
저 진짜 저거 탕수육인 줄 알았어요. 탕수육.
네.
잠깐만요. 아, 자, 빨리, 빨리 먹어야 되거든요. 예.
아, 이 집은 튀김 실력도, 아, 진짜
아,
지금
괜찮습니다.
진짜.
찍을 시간을 안
예.
예, 네, 너무 맛있었거든요.
주죠, 김현철 기자. 너무 맛있어가지고.
네.
예, 예.
아, 막 미나리 튀김.
아, 허겁지겁 먹고 있죠.
예, 아, 진짜 맛있더라고요.
네.
허겁지겁 지금. 예.
네.
아무리 먹방이라 그러지만 찍을 시간도 안 주고.
와.
정신이 없습니다.
예. 아, 죄송합니다.
먹느라고.
예.
이게 가보시면 알 겁니다.
네.
이게 진짜, 아!
마지막 이제 피날레로 가고 있습니다.
피날레 점점 끝으로 가고 있는데요. 저 밥. 진짜 저
밥에.
밥을
밥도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밥도.
이제 입에 물었죠.
네, 예, 예.
밥을 입에 물고 이제
튀김을 먹고.
튀김.
튀김도 이제 한 입 집어넣고 한 입만.
예. 한 입만, 한 입만.
<laughs> 네. 아, 이제 들어가죠.
아, 저.
튀김 묻고 그래서 씹으면서 이제 입안을 이제 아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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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맛있다고 뭐라고 방언 터진 거죠, 방언.
아, 뭐라 그러신 겁니까? 뭘. <laughs> 네, 방언.
예. 김치 딱 들어가고, 예.
네, 김치 먹고요.
마지막은 역시 국물이죠.
마지막 국물 이제 입 헹궈줘야 되거든요.
예. 예.
아, 끝내줍니다.
국물이 끝내줍니다, 진짜.
진짜, 진짜.
이게 중탕으로 된장을 풀어서 중탕으로 이제 내온 국물이라,
얼큰한 된장국.
아, 그렇습니다.
예.
예.
그러면서도 전혀 냄새 나지 않는
네.
네, 진짜 비린내 하나도 안 났고요.
말끔하고
아, 손가락 하나, 엄지손가락 주식 선생.
<laughs> 네.
엄지척 했죠.
예. 네. 오늘 이렇게 인천 동구에 있는 금곡동에 있는 네, 송미옥을 좀 가봤는데요. 마지막 총평, 주식 선생님부터 총평 한 줄 평 한번 해주시죠.
곧 이제 봄이 머지 않았다.
아, 머지않았다.
예, 머지 않았다. 복어와 같이 돌아오리라.
아, 지금 면식 선생도 한
<laughs>
아, 이 집은 한 번 가면 세 번 해장을 할 수 있는 집입니다.
줄 평. 아, 세 번 해장이요?
네, 국물로, 미나리로, 복어로.
네. 아, 예, 방송 보시는 분들 혹시 가게 되시면 인투TV 보고 왔다, 요 한마디 해주시면 참 도움 될 것 같고요. 네, 오늘 대놓고 PPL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